공기청정기 사용해야 될까요? 말아야 될까요? 제게 중국에서도 또 이 실험을 하나 했어요. 저희는 이 실험을 이렇게는 못합니다. 근데 공기청정기 효과는 뭐 때문에 있죠? 필터 때문에 있잖아요. 그 필터를 하나는 뺐어요. 하나는 끼고 겉에서는 꼈는지 안 꼈는지 모르고 그렇게 해서 실험을 했습니다. 이 빨간 게 그 미세먼지 농도고요. 노란색이 필터를 킨, 어, 낀 공기청정기고 요건 안 낀 거예요. 필터가 있는 공기청정기는 확실히 미세먼지가 줄어듭니다. 건강 영향을 또 봤어요. 그때 다 이게 밑으로 와 있죠? 위로 안 가 있고. 이게 뭐냐면 대부분이 염증에 관한 거예요. 염증. 염증이 사실은 미세먼지 건강 영향 기본적인 거는 염증 때문에 생기는 일입니다. 염증이 다 낮아져요. 공기청정기를 썼더니. 그러면 공기청정기를 여기다 놓고 하루 종일 틀어야지 됩니까? 먼지는 낮아지지만 먼지만 낮아진다고 공기가 다 좋아지는 건 아니고 아까 이산화탄소는 시간이 지나면 증가하고요. 그리고 이런 벽에서 나오는 화학물질도 그대로 증가하게 돼 있죠. 공기청정기를 쓸 때 반드시 환기를 해야 된다. 그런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가 중요하죠. 환기를 하면 바로 섞이기 때문에 먼지는 바깥하고 똑같아지는 거예요. 그 순간에는. 근데 문을 닫고 공기청정기를 틀면 바로 한 십 분 안에 다시 떨어집니다. 그래서 환기를 해서 안 좋은 화학물질을 내보내고 문을 닫고 공기청정기를 트는 게 좋고요. 그럼 어느 정도 하냐? 오 분 정도 하시면 충분합니다. 오 분. 잠깐 노출되는 건 문제가 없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공기청정기 쓰실 때는 환기를 하셔야지 된다, 이제 하는 거고요. 사실은 자전거가 좋다는 연구는 뉴질랜드 또는 호주 또는 뭐 북유럽, 덴마크 이런 나라에서 많이 나왔어요. 그런 나라는 미세먼지가 낮잖아요. 그래서 무조건 좋아요. 근데 우리는 미세먼지가 높은 날들이 있기 때문에 자전거를 타면 다 좋은 거는 아닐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건강에 좋지만 사실 교통사고도 증가하고요. 길거리에서 자전, 미세먼지 높은 데 자전거 타면 먼지를 많이 마시게 돼 있어요. 그러면은 건강에 나쁜 거죠. 그렇죠? 자, 운동을 하면은 건강에 좋습니까? 나쁩니까? 좋습니다. 하루에 어느 정도 운동하는 게 좋, 좋은가요? 어른은 최소한 하루에 삼십 분 이상 상당한 수준의 운동을 해야지 된다. 구십 분 이상 초등학생들은 운동을 해야 돼요.
근데 운동이 좋은 겁니다. 기본적으로. 그럼 미세먼지가 오십 정도 되면, 아까 제가 마스크 안 써도 된다 그랬죠. 오십 정도 되는 날은 아까 사망으로 따지면 영 점 삼 퍼센트 미세먼지에 의해서 증가하지만 운동을 안 하면 저거보다 더 나쁜 영향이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운동을 하는 게 더 이득이다 하는 겁니다. 오십 밑에서는. 초미세먼지가 오십 미만에서는 일상생활에 제한 없이 적극적이고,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적극적으로 하는 게 훨씬 건강에 좋습니다. 그렇지만 오십보다 높을 때는 좀 아닐 수가 있죠. 그렇죠? 그때는 건강 상태, 불편함, 생활 환경 등을 고려해서 하되 백 이상에서는 마스크도 거의 끼는, 끼워야지 되고요. 이때는 야외 활동, 자전거 타기 같은 것도 덜 하는 게 좋다 하는 거고, 기준을 정리하시면은 좋을 것 같다. 생활 기준을. 그 대신 천식이나 만성호흡기 질환, 심혈관 질환, 임산부 경우는 좀 더 엄격하게 관리하는 게 좋겠다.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고요. 그렇지만 개인적인 노력으로 되는 건 아니잖아요. 정부가 반드시 노력을 해야 되죠. 그렇죠?